준비되면 하세요.
왜 이렇게 떨리냐 이거.
잘하는 거 아니야 근데?
자, 도전!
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빨리 다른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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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데.
귀여워, 귀여워.
아이고 귀여워. 다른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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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데.
안 돼. 어, 어, 잘 찾는다.
다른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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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데.
다른, 다른, 다른. 어디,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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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다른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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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데. 잘 찾아봐요, 잘 찾아봐요.
나 뭐 두 손.
다른데.
여기 있다. 귀여워. 마, 맞아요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잘한다.
아.
잘하네.
와, 와, 왜 이렇게 긴장해?
아, 못하는 척 하더니 너무 잘하는데?
<laughs> 이게 매번 혼나니까 네 되네요.
아, 좋았어요.
잘하네.
아, 너무 잘했어요.
네. 자, 다음은
네, 빨리 할게요.
<laughs>